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이현주입니다. 제가 그동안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업로드 했던 차량이고요. 업로드 하자마자 바로바로 판매가 됐던 차량이면서 지금까지도 꾸준히 구매 여부를 문의하시는 전화가 있는 차량입니다. 닛산의 큐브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천십일 년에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안타깝게도 네, 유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어, 사고가 두 번 정도 있었는데요. 첫 번째 이천십삼 년에는 운전석 쪽 측면으로 사고가 있어, 있어가지고 어, 휀다 부분의 교환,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에 판금이 들어갔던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조수석 쪽으로 사고가 있어서요. 앞쪽에 휀다하고 앞도어, 네, 단순 교환이 있었던 차량입니다. 어, 해당 차량 어, 사고 부분에서 가격에 모두 반영이 됐습니다. 유사고 차량의 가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사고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 중후반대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해당 차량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사백삼십만 원입니다. 그동안 업로드 했던 차량 중에서 이십만이 넘었던 차량, 네, 그 차량이 삼백구십만 원이었으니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격적인 면에서 엄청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차량의 전면부부터 한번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바디 색상은 저희 화이트 색상은 아닙니다. 약간 화이트에 가까운 베이지 톤, 네, 저희가 일명 진주색이라고 표기를 하는데요. 진주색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박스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후드 부분이 조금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 정도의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드 부분에 이런 경우에는 스톤 칩에서 오는 데미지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라이트 양쪽 부분하고요. 그리고 가운데 엠블렘 있는 부분, 그리고 하단에 안개등이라든지 범퍼 부분 보시면은요, 어, 생활의 뭐 세, 세월의 흔적에서 오는 그 정도의 사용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이렇게 데미지 입었다든지 어떤 좀 뭐 패인 현상이라든지 이런 현상 없이 어, 연식 대비 아주 괜찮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전면부, 측면부 썬팅 짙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썬팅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꼭 네, 어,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판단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일단은 이천십삼 년에 측면에 사고가 있으면서 사이드미러가 파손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사이드미러를 어, 정, 이제 닛산 큐브 사이드미러를 구해서 달았는데, 저희가 매입 당시에 어, 조수석은 접히는데 운전석은 접히지 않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수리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탈거를 해서 보니까 안쪽에 모터가 없는 사이드미러입니다. 그래서 어, 현재 상태로 설명을 드린다면은요, 어, 조수석은 접히는데 운전석은 안 접힌다는 거, 그 점 꼭 네, 참고하셔서 선택하실 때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어, 타이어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앞 이 년 주기로 교체를 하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는 이천십구 년 정도, 그리고 어, 앞 타이어는 이십, 이천이십이 년 후반기 때 교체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앞 타이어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뒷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큐브는 휠캡이 세워져 있는 차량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어, 휠이, 정품 휠이, 어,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부분요. 어, 큐브 차량을 제가 설명을 할 때 요 눈썹 몰딩 있는 고무 부분이, 어, 연식이 좀 되면은 약간 이렇게, 어, 찌든 때 같은 느낌으로 얼룩얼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저희가, 어, 세척을 해도 잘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 내장 모두 약간씩, 아주 심한 건 아닙니다. 약간씩 약간 얼룩얼룩한 부분이 좀 있는데요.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선택하시는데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앞도어, 뒷도어, 네, 문콕으로 인한 손상이라든지 그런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어, 흠을 잡자면은요, 뒷도어 같은 경우 이 하단 부분에 살짝 이렇게 눌린 자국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덴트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덴트로 한 번 더 보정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부분의 썬팅 상태 아주 좋습니다. 스크래치 나거나 기포 일어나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어, 하단 부분에 테일 램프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가운데에 큐브 엠블렘, 그리고 중간 부분에 닛산 엠블렘, 어, 손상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쪽 보시면은 감지 센서 사 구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 도어의 개폐 형식이 다른 차량하고 좀 다릅니다. 저희가 방문을 열듯이 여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위로 여는 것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살짝 네, 불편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완전히 제껴지거나 그러지는 않기 때문에 위험도 면에서는 안전하다고, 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큐브는 모든 차량들이 그레이빛 직물 시트로 처음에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중간중간에 그 가죽 시트로, 네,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중고 매입 시세도 약간 좀 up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그동안, 어, 소개해드렸던 차량들은, 어, 시트, 가죽 시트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었는데요. 그 부분, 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어, 트렁크 공간이 레이보다는 훨씬 넓습니다. 레이는 거의 트렁크 공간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길이감으로 본다면은 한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감이 충분히 나오고요. 유모차 같은 경우는 세워서, 네, 이렇게, 어, 보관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전도 면에서 양쪽에 고리가 있어서 뭐 연결 고리 같은 거 이렇게 해서 흔들리지 않게끔 고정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도 달려 있는 상태이고요.
보통 이제 큐브 차량 같은 경우는 세컨 카로 이용하신다든지 아이들 픽업용으로, 그리고 어, 사회초년생 여성분들이 또 많이 운, 운전을 하시는 부분인데요. 어, 해당 차량 그런 부분에서는 엄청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열 시트 육 대 사 폴딩이 되기 때문에 어, 간단한 네, 캠핑 정도, 네, 뭐 취침까지는 아니더라도 캠핑 정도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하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닛산 큐브 차량 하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부터 이동하면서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요. 어, 전면부부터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본 차는 항상 한, 드리는 말씀이 잔고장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누유나 이런 엔진룸 부분에서, 그리고 어, 어떤 골격 부분 같은 데에서 독일 삼 사에 비해서 네, 고장률이 엄청 적습니다. 그만큼 되게 단순하게 되어 있고 그 구조가 단순하다 보니까 고장률이 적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타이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 이십이 년 후반기 때 교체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신 것 같습니다. 타이어 교체한 이후에요. 트레이드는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뒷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를 교체를 하신다 그러면 뒷타이어부터 교체를 하시길 바라면서요. 어, 현가장치 있는 부분입니다. 네, 등속 조인트 있는 부분, 활대링크 요 부싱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구리스 흐르는 자국 없이 아주 깨끗하게 네, 유지되고 있는 거 네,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골격을 담당하고 있는 하체 소음의 원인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lower arm 부분, 네, 그리고 위쪽에 활대링크 부분, 그리고 멤버 부분. 네, 가장자리 부분에 lower arm 같은 경우는 거의 네, 사용감 안 느껴지고요. 멤버 부분은 요 끝부분만 살짝살짝 사용감 느껴지는 정도, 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 부분입니다. 조수석 부분도 구리스 흐른다든지 부싱 터졌다든지 하는 현상 없이, 이 부분 활대링크 같은 경우도 부싱이 등속 조인트에 비해서 엄청 조그맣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도 터지게 되면은 구리스가 흐르더라고요. 이 부분에도 네, 그런 부분들 없이 아주 뽀송뽀송하게 잘 말라 있는 거 보이고요. 엔진룸 부분입니다. 엔진룸 부분은 앞쪽에만 엔진 커버가 네, 되어 있는데요. 안쪽까지 깊숙하게 다 보입니다. 어, 누유라든지 미세누유 흔적이라든지 이런 호스들 보시면은요, 그런 부분 없이 아주 뽀송뽀송하게 잘 말라 있는 거 보이시고요. 네, 네, 안쪽 뒤쪽에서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젖은 거 없이 아주 뽀송뽀송하고요. 엔진 커버 부분도요. 네, 어, 누유 흔적이라든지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어, 중간 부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중간 부분은 이제, 어, 머플러가 지나가는 부분, 이 소음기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어떤 차든지 약간 열에 의한 색깔의 변화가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 항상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라면서요. 후면부 멤버 부분입니다. 후면부 멤버 부분. 네, 그리고 뒤쪽 완전 트렁크 있는 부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스페어 타이어가 아랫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사이드 쪽에 코어 스프링 있는 부분들 네, 약간 약간 끝부분에 사용감만 조금씩 느껴지는 정도, 뭐 심하게 부식됐다든지 그런 현상 없다는 거 네, 알려드리면서요. 이, 이상 하체 네, 살펴보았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일 년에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키는 분실 없이 두 개가 모두 제공이 되는 상태입니다. 어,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하고 차량 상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실주행거리는 십삼만 팔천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이 모두 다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외형에서 볼 때는 레이하고 크게 막 별반 다른 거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실내에 들어오면은 실내의 공간감이 천팔백 씨씨를 가지고 있는 준중형 차량이라는 게, 어, 확실히 실감이 갑니다. 일단은 헤드룸 공간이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성분들이 많이 운전을 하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남성분들도 충분히 운전을 하실 수 있는 헤드룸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레그룸 공간 같은 경우도 아반떼급에서 느껴질 수 있는 충분한 공간감 보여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일본 차들을 구매하실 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어, 옵션은 그렇게 화려하지 않지만 잔고장이 없어서 오랫동안 운전을 하셔도 네, 크게 네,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최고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똑같은 차량을 이십삼만 킬로미터짜리를 제가 삼백구십인가 칠십인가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는데요. 어, 판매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차량 어, 앞으로 십만 킬로미터 이상도 충분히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에어컨을 거의 저희가 풀로 가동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에어컨 바람 네, 아주 시원하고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네, 투 채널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큐브는 원래 열선 시트나 전동 시트 이런 것들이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죽 시트를 장착을 하게 되면은 열선 시트를 또 추가로 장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어, 출고 당시 그대로 직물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항상 직물 시트 차량이 들어오면은 무조건 클리닝을 합니다. 근데 이 차량도 클리닝을 완벽하게 마쳤는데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어, 조수석 이쪽 하고요. 그리고 뒷자리에 이렇게 어, 구멍이 조금 뚫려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어, 인터넷에 보면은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가죽을 씌우는 시트를 별도로 판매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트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어, 세워서 사용을 하시면 포인트 면에서도 엄청 어, 아름답게 보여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선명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후방 카메라 어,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옵션 면에서 추가적으로 크게 설명을 드릴 게 없습니다. 어, 일본 차들은 어, 엄청 간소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음, 내비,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에어컨, 네, 어, 그리고 어, 추가적인 장착한 블랙박스, 요 정도 옵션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매뉴얼도 분실 없이 모두 다, 네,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이천십일 년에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닛산 큐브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 사백삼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하실 사항, 네, 몇 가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 건데요. 어, 일단 어, 좌측 운전석 쪽에 사고가 있었던 차량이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같은 경우는 어, 골격은 다치지 않았습니다. 외판 단순 교환만 두 개 있었던 차량입니다. 왼쪽 사고는 이천십삼 년에 네, 났던 사고인데요. 이 사고로 인해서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 네, 접, 안에 그 접히는 모터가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냥 외형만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운전석은 사이드미러가 접히지 않고 조수석만 접힌다는 점, 네, 이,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큐브 차량의 고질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고무 몰딩 있는 부분의 가운데 부분, 네, 이 부분이 어, 약간 어, 때가 묻은 것처럼 조금 얼룩얼룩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영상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리니까요. 세심하게 보시고 판단해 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시트, 네, 구멍이 이렇게 두 개가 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저도 이제 그 전에 직물 시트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시트를 세워가지고 판매를 했습니다. 어, 시트가 어, 십육만 오천 원 해가지고 약간 감성적인 시트가 주어지는데요. 뭐 문의하시면은 제가 알려드릴 수 있고요. 이 부분에서 십만 원을 네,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선택할 포인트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은요. 진주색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 어, 도색을 하고 네, 저희가 바로 네, 판매를 하나, 하다 보니까 도색을 한 부분과 도색을 하지 않은 부분이 약간의 색깔의 단차가 좀 느껴집니다. 하지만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한 삼, 사 개월만 지나면 어, 단차 없이 네, 그 비슷한 색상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요. 그 부분은 네, 감안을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요. 어, 운전석 쪽 휀다하고 네, 뒤쪽에 쿼터 패널 쪽, 네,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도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어하고 지금 현재는 약간의 단차는 느껴집니다. 네, 요 부분 여러 부분들 세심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네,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